할리우드 배우들을 보면 막 임신하고도 비키니를 입고 멋있게 다니잖아요. 배꼽이 겨드랑이가 시꺼매져요. 팔을 들면 도레미파썰하니도. 임신을 하고 절대 입을 수 없는 옷, 바로 크롭티, 나시, 비키니입니다. 입지 못하는 이유는 배가 나와서가 아니에요. 바로바로 착색입니다. 이유는 멜라닌 색소 때문인데요. 무려 90%, 10명 중에 9명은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보통은 임신선만 알고 계시잖아요. 임신선은 저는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되지 않아요. 사람들이 임신선의 존재에 대해서 다 알고 임신했으니까 당연히 임신선이 보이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배꼽이 겨드랑이가 시꺼매져요. 정말 그 누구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은 칙칙하고 어둡고 털이 가득할 것 같은 그런 색상이에요. 저는 타고난 게 털이 잘 없거든요. 겨드랑이 털도 제모를 안 해도 양이 거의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착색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털로 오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정도거든요. 운동하러 다닐 때 나시를 많이 입고 다녔었는데 운동할 때도 나시를 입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. 팔을 들면 차라리 털이면 다행이게 털도 아닌데 시꺼먼 게 안 씻은 사람 같다니까요. 겨드랑이가 까매진다라는 걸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. 저는 전혀 몰랐었거든요. 사람들이 만약에 다 알고 있는 상식이라고 하면 보여줘도 아, 임신해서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니까, 사람들이 많이 모르니까 쟤는 왜 이렇게 겨드랑이를 안 씻어? 이런 소리 들을까봐 무서워서 나시는 진짜 엄두도 못 내고 있어요. 지금 30주 4일인데 만삭 촬영을 앞두고 있거든요. 만삭 촬영 때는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맹장염 때문에 수술 자국이 세 군데나 있기도 한데 그거는 뭐 포토샵으로 지우겠죠? 근데 배꼽이 지금 너무 까매가지고 아니면 배꼽이 안 보이게 가려야 되나? 만삭 촬영 때 배꼽 하얗게 지워보신 분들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<laughs> 만삭 촬영은 만삭일 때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5월 21일이 예정일인데 3월 중순에 보통 만삭 촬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만삭일 때는 너무 크니까 안 예쁘게 나오나 봐요. 실제 만삭이기 약간 전에 촬영을 한다고 해요. 제가 만삭일 때 어느 정도까지 배가 커질지 저도 궁금하긴 한데요. 아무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만삭 촬영의 그 배는 만삭이 아니다! 예쁘게 포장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도 재미있는 임신썰로 찾아뵐게요. 안녕!